엊그제 한강 작가가 노벨상 수상 전에 기자회견을 한 장면을 봤어요. 그래서 문학의 힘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문학이란 타인의 삶에 깊이 들어가서 또 자신의 삶도 깊이 반추해보는 그런 문학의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우리 예술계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다 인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 내면 또 타인의 삶도 이해하면서 깊이 들어가서 거기에 무슨 역할이라도 자기가 느낄 수 있는 거를 깊이 느끼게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징어 게임 2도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죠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아니, 양동근 씨 어머니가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닙니까?
훌륭한 어머니 밑에 훌륭한 자식 기대해 주세요.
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